아, 잠깐만, 야. 야, 유튜브 뗐고. 오케이, 비제이 뗐어. 자, 가.
야, 유튜브 뗐다. 야, 유튜브 뗐다. 가자.
자, 하나.
진짜 악입니다, 여기는.
어, 진짜야. 하나, 둘, 셋!
없죠,
없죠, 없죠.
우리 술잔을 기울이면 형제가 되는 거 알고 있나?
알고 있죠.
그, 그렇소.
우리는 술잔은 못 거느르니 양털을 서로에게 보여준 거 어떻나?
양.
알겠어!
자, 어디로 가겠나?
어, 힘들네.
어?
위치 선정을 해보시게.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여, 여기서는 다른 애들 보고 있잖아.
위험해, 위험, 여기 위험해.
아, 좋은 방법이 하나 있다.
아,
일로 와봐라.
아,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어, 힘들어.
기다려봐. 능력 좀 쓸게.
음, 설마?
핑! 루머.
우와!
역시.
자, 이제 아무도 못 들어오니까 여기서 우리 우정의 표시를 한번 해보자고.
알겠소이다.
자, 하나 셋 공개해주는 거야.
그래요?
자, 하나,
들리다.
둘, 셋.
야.
어?
어, 자,
<laughs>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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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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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민? 기다려봐. 난 봤어. <laughs> 진짜야? 정말?
삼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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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대.
아니야. 아니야. 나 벌써 버블이야? 잠깐만.
마일드님, 제가 잡아둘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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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심장 빼가지 마. 멍청아, 심장 빼가지 말라.
이미 너의 헐트는 나한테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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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야, 야, 동료야.
야.
잠깐만, 근데 야, 우리 이거 색깔이 너무 애매하다. <laughs> 다 내가 너희들 잡는 거야.
<laughs>
내가 주황색만 잡으면 바로 <laughs> 루비님 잡.
그니, 그니까. 아, 안 되겠다. 난, 내가 좀 기다릴게. 내가 좀 기다리고, 일단 주황을 잡고 얘기하자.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로빈이는 어차피 잡을 사람 많잖아. 노란색이니까.
그쵸, 그쵸, 그쵸.
노란색이니까 저 뭐야, 연두색, 하늘색, 파랑색, 보라색, 흰색, 검은색, 갈색 잡아야 나야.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잡는 게 더 빨라, 솔직히. 근데
네.
그래, 우리는 양털을 기울였으니까 일단은 좀 활보할 수 있는 시간을 줄게.
어, 야. 아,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제가 이 일이 끝나면 꼭 제 머리 스타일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마유야, 너 심장은 내가 버려줄게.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어. 좀 이따 좀 이따 또 보자고, 동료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바이.
바이.
아, 어? 어? 뭐야? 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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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남자의 갈색, 남자의 갈색, 남자의 갈색, 남자의 갈색, 남자의 갈색. 잠깐만, 내가 피해야 될 색깔 아니야? 잠깐만. 오케이, 야, 내가 피해야 될 색깔 알았다. <laughs> 야, 내가 피해야 될 색깔 알았다. 오케이, 내가 피해야 될 색깔 알았어. 됐어, 됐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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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끝났어. <laughs> 이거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다. 만약 이게 합의가 되면, 만약 이게 합의가 되면, 야, 난 남장이만 피하면 되는 거네? 와, 남장이만 피하면 되는구만. 오케이, 좋았어. 남장이만 피하면 돼. 와, 이, 뭐 이런 횡재를 할 수 있나? 어, 너무 좋은데? 야, 이게 원래 이거 쉽지가 않은데? 자, 오늘 처음 온, 처음, 처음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전화를 좀 많이 걸어줘야 돼. 저게 뭐냐? 어, 나 퍼블 아니네 해가지고 웃으면서 날뛰었던 연비한테 한번 전화를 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잘하고 있나?
아이, 뭐 저야 뭐 많이 봤었는데요.
뭐 퍼블 아니네 하면서 좋아하는 것 같던데.
<laughs> 저기서도 펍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여기서도 연속 퍼블을 당해봐야 정신 차리겠구만.
아니요, 아니요. 제가 굉장히 어 뒷심이 있습니다. 아니, 앞심이 있습니다.
뒷 앞심이라. 내가 지금 당장 심장을 뜯어가면은 그 힘이 빠질 텐데.
아니 근데 아이 말드님이 무슨 색인지 제가 그리고 무슨 색인지 말드님 모르시잖아요.
아, 내 색깔이 궁금한가?
아, 당연하죠.
내, 내 색은 말이야, 무장색이야.
<laughs> 네. 아, 그래요? 제 색은 뭔지 아세요?
무슨 색이지?
패왕색입니다.
오, 야, 냄새 많이 맡아봤어 이거?
아, 당연하죠.
음, 애청했구만. 좋아요 구독하기 눌렀나?
아, 당연하죠.
키야. 어? 어, 저기 가야 돼, 저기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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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된다.
뭐야, 어디다 만들어 놓은 거야?
저기가 어디지? 나 길치인데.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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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왕! 왕!
저기다 저기다. 안돼! 알라야! 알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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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떨어져. 응, 가보고. 와! 야, 알라야 알라야. 응, 가봐.
와!
알라야 찌! 아, 잠깐만. 몇 명? 야, 이거 아니야 진짜. 아, 대박. 진심 다 죽었다.
<laughs> 양보. 야, 오늘, 야, 저 오늘 몇 명까지야? 몇 명까지야? 아, 네 명까지네.
네 명까지요.
잠깐만, 야, 야, 나까, 나까지야, 나까지야. 나까지네, 나까지네. 나까지, 나까지네. 딱 네 명. 오케이. 연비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네.
너 심장 찾으러 간다, 이제.
저 가까이 와갑니다.
좀 기다려라.
<laughs>
금방 좀 이따 다시 전화 주지. 수고해라.
네.
나까지, 야, 나야, 나, 나, 나까지 딱이지. 나가 딱이지. 제발 얘기해줘. <laughs> 어, 뭐 이거 윷놀이 아니야? 이거 윷놀이? 잠깐만, 이거 윷놀이잖아, 윷놀이. 도개걸 윤모. 잠깐만. 합의 됐어요? 남장이? 오케이. 그럼 남장이가 확실하게 갈색이 맞는지부터 가자. 걔 양털을 켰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거부터 확실하게 잡고 넘어가자고. 왜 전화 안 줘? <laughs> 야, 건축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야, 왜 이렇게 늦게 전화해, 건축아.
아, 렉 걸려서요.
아, 그래? 자, 그러면 가보기요. 자, 갈색은 남장이다.
남장님은 <clears throat> 갈색이 맞습니다.
Come on baby tonight. 생일비리 감사 but I can.
알겠습니다.
남장이만 피하면 됩니다. 여보세요?
어이 태매 태매 어이 태매.
잠깐만요. 전화가 걸려오는군요.
어, 그렇군요. 어, 그분이십니까?
음, 무슨 일이십니까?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심장을 싼 가격에 팔고 있는데, 아,
어! 삼! 삼!
어머나?
이게 뭐라 적혀있나?
님 제시염.
아, 최, 최 케빈이라 적혀있네.
어, 아!
음.
저 삼! 나 삼! 나 삼! 나 삼!
아,
아! 어쩐지 가슴이 비었다 했어.
<laughs> 아, 제시, 제시 받아요, 제시. 음.
아, 고객님, 저 살게요!
어, 어,
아, 얼마요, 얼마요. 아, 저 케빈 형도 저기 있네.
어, 예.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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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생각하시고 계시세요?
어, 이거, 이거 뭐야, 자. 아, 소리부터 들어봐요, 일단.
아니 왜 내 심장을 자네가 산다고 하고 <laughs> 참 이상한 사람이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 소리. 시, 야, 생생해, 생생해.
비피엠 백이십입니다.
야, 이거 오 분 안에 따인 심장입니다, 이거.
아, 그럼요, 그럼요.
맞죠?
아, 가슴이, 아, 저기, 아유, 가슴이 변네, 변네, 보니까.
아, 맞네, 맞네.
아,
아, 변네, 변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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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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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유, 이 심장 어떡할까, 이거, 어?
아, 아, 저한테
아유.
아니, 저기요.
팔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원래 주인이 여기 떡하니 살아있는데 어딜 팔아 지금?
아유, 이거, 어이구, 부리가 이거, 히켄노, 히켄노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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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셨지? 어떻게 하셨지? 아, he can!
어, 야, 그, 저는 저기 뭐냐. 루무.
어, 이니 이럴 수가.
허, 설마.
아, 이거 어떡할까?
저기, 저기 내 코딱지 맛 좀 볼래?
아, 이거 저한테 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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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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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laughs>
잠깐만, 코딱지로 마이너스 일 점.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심장 어떡할까? 아, 뭐, 아, 뭐 재미 줬으니까 일단 뭐
어?
오, 아, 아, 다행이다.
돌려, 돌려, 돌려나 드립니다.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
나중에 걸리면 그때 심장은 삶아 먹겠습니다.
어, 기왕이면 튀겨 먹는 게 맛있어.
어, 다, 어. 알겠습니다. 어, 다음 사냥꾼이다.
<laughs> 오, 다행이야.
오케이, 뜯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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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 너무.
어? 케빈님 무슨 색깔이에요?
어, 저는, 저는, 음, 아직 비밀이에요.
뭐야, 야, 야. 잠깐만, 야, 제 심장 왜 반응이 없어?
비밀이 많으시네.
그럼, 그럼.
어, 시크릿 보이야. You're my secret boy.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도 가보, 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
야, 뭐야? 야, 왜 심장이 안 뜯기지? 뭐야? 잠깐만. 와, 자연계라 진짜 안 되는 거야? 와, 큰일 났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말, 말 좀, 예.
어어.
그, 혹시, 색깔이 검은색입니까?
나?
예.
너 갈색이라서, 너 갈색이라서 그러는 거야?
아, 거짓말, 예.
진짜 갈색이야, 너?
예.
이렇게 쉽게 바로 얘기해줄 애가 아닌데?
아니, 제 색깔은 어차피 만천하에 공개돼가지고, 지금,
나는 왜 나한테, 왜 나한테 공개가 안 돼?
예? 예?
나한테는 공개 안 되는데?
안 된다고요?
나, 난 모르고 있는데?
그, 뭐지? 다, 다 봤다는데? 얼음층에 있는 사람들 다. 그래가지고,
난 너 죽은 건 떴는데 가진 많았는데?
아, 그래요? 어쨌든 제가 갈색이거든요?
확실합니까?
예, 그래서 검은색이 말님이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로빈님이랑 대화, 대화했는데, 그 검은색이 말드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해서.
아, 그걸 얘기해줬구만.
맞습니까?
이용권이 뭔가?
아이, 그, 제 목숨 연장은 안 됩니까?
그래서 제가, 제가 또, 또 알다시피 그 좀 불쌍한 그 캐릭 아니, 캐릭이지 않습니까?
아, 이거 원래 좀 거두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아.
아, 그, 아, 그, 그 제가 또 저는 청록색을 잡고 싶죠.
자네가 잡고 싶은 사람이 누구야? 청록색을 잡고 싶다.
그렇죠. 근데 진짜 누군지 모르니까 일단 말드님이 일단 저를 안 잡으면은 저는 그 청록색 잡을 수 있잖아요.
음, 청록색을 잡겠다.
음. 근데 검은색 맞죠?
기다려봐. 지금 색 공유하는 것 같아.
어, 근데 아 로빈님이 색공유 했다니까. 믿으면 안 믿으면 죽이려.
어, 뭐야.
예? 왜요?
포로가 색깔 날씨라는데?
예. 색깔 낚시 한다고요? 오늘 색깔 낚시 없지 않나요? 마, 말드님, 로빈님한테 색깔 보여줬죠.
아, 잠깐만. 걸린 것 같아. 걸린 것 같아. 아, 잠깐만.
걸렸다고요? 아, 그 조금, 조금 조금만 더 몰래 몰래 보시, 보시지.
아, 가볼게.
걸렸어요? 아.
야, 이거 진짜 이거 명장면인데 못 본 척 좀 해주지.
어이,
아.
야, 나는 봤는데 어, 포로님이 꼭 초대하라고.
아이, 참. 아,
야, 포로야, 너는 거기서 수박을 꺼내냐? 아, 너 심지어 안, 안 되는구나 어차피. 아.
어? 수박 먹으실래요? 냠?
야,
그냥 주셔도 돼요?
네?
루무.
어, 어?
일단 게임은 시작됐다.
오, 오케이. 어? 어, 마일드님.
어? 왜 왜?
이거 셋이서 팀 각인데?
너가 색깔을 보여줘야 내가 그 믿음이 갈 것 같은데.
그치, 색깔을 보여줘야죠.
레알?
어떻게 할 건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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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나가는 도중에 어 뭐지 봤는데 로빈이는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 같은데 너가
레알 보여줄 겁니까? 예, 예, 예. 어...
선택권은 뭐 너한테 있으니까 뭐 나는 뭐 그 큰 말은 못하겠어. 음.
엠아이엘디
뭐지?
우리 셋이서 top 쓰리까지 가지 않겠나? 이 조건을 제안한다면은, 제안한다는 건 난 진지하게 어 연다보드가 아니 그 농담이고 어 굉장히 추리력을 높이겠다는 뜻이다.
갑시다.
잠깐만, 저기 쩌리짱이 한 명 있는데.
야, 가봐.
그럼, 그럼 여기서 얘기하지.
어른, 어른들 얘기 중에
아, 팀을 하자.
나쁘지 않은 생각 아닙니까?
로빈 어떻게 생각하나?
저는 팀을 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야?
네?
이거 바로 버리고 이 바로 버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서 마일드님, 아 마일드님 잠깐만요.
우린 원래 팀.
여기서 세, 세 명 너무 많지 않나?
저에게 생각이 있습니다.
그죠, 그죠. 마일드님 세 명 너무 많죠?
많지.
아,
마일드님, 저에게 생각이 있다니까요, 마일드님.
아, 아, 뭐, 뭔가, 뭔가.
아, 예, 예, 예. 이제 일단 들어봅시다.
아.
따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어, 야, 야, 따로?
아, 따로! 아, 나 바로 이야기한 줄 알고.
따로?
저는 일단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따로?
아, 오케이. 그러면 프로야. 여기 룸, 아, 여기 룸을 쳐둔 상태에서 통화해도 되잖아.
따로? 어, 조금, 조금, 조금 기분 상하네요.
어.
아, 이거.
아, 나가, 아, 나가진 않을게. 룸을 쳐둔 상태에서 여기서만 대화할게, 그러면.
아, 근데 되게 조금 빈정상하네요, 이거. 아,
아이, 그 나중에 저기 뭐냐, 저기 빼빼로 하나 사줄게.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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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해라.
자, 그럼 통화, 통화 줘, 그러면.
예, 예.
네.
뭔가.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포로님이 초록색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응. 사실이야, 그게?
셋이서 동맹을 맺었는데 포로님이 초록색인 걸 봤다 합니다.
지금 보면은 그러면, 어, 저 뭐야. 지금 보면은 그러면, 아, 색깔. 노란색 다음에 연두. 너가 잡은 색깔 확실하구만. 그럼 만약에 여기서 쟤를 바로 보내겠다, 그 말인가?
그렇습니다.
하, 이거 바로 보내면 이 친구 많이 섭섭해 할 텐데. 일단은 뭐, 음. 이보게 들어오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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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얘기는 끝났네.
아, 예, 끝났습니까?
아, 그 뭐, 그 뭐 별 얘기는 없었네. 음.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나왔어요? 어떻게, 어떻게?
일단은
에? 에? 에?
공, 공유로 하지.
공유해요?
양털 준비해두고 있겠네.
진심입니까?
그렇다.
<clears throat>
아, 룸을 풀어주겠네.
아, 잠깐만요. 룸 풀지 마시죠.
룸.
오케이. 룸은 풀지 마시죠. 둘이서 뭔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재밌는 <laughs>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군요.
<laughs>
아, 전혀 오모시로이 하지 않아, 친구.
설마 여기서 내가 죽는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죠? 여기서 내가 죽는다거나 뭐 내가 죽는다거나.
아이, 어, 그러면 그, 아, 그럼 룸을 풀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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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동작 그만. 밑장 빼기자?
아니야. 아니, 아니, 너가, 너가 죽을 것 같으면 내가 룸을 풀고.
모두도 움직이지 마로. 모두 아 모두 움직이지 마로.
알았어, 알았어. 가볼까, 그러면?
여기서 분명 로비는 마일드짱한테 구땡을 줬을 것이요.
<laughs>
맞아 아니요.
아니, 천하의 아기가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어, 어,
아, 대, 대단하다. 야, 혀, 그럼 협착 해야지. 아, 대단하다, 대단하다 해야지.
아,
<laughs>
그래야 착한 아기지.
야, 어떡할까, 자.
아니
음.
일단 룸은 없애지 마시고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자, 지금 제대로 간다. 나도 색깔 공개할 거야.
여기서 누구 하나 죽더라도 원망하기 없게 어떠십니까?
음흠. 오케이.
진짜로.
오케이.
만약에 만약에 공개하자마자 바로 그 사람 죽는 색깔이야. 그럼 바로 죽여 그냥. 그리고 아!
오케이.
아! 아! 이러고 말하기 없기. 나도 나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비제이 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제이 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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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말 없이 한다, 내가 진짜. 야, 내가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빈정상하거나 하면은 내 포로 유튜브 계정 지운다.
아, 잠깐만. 야. 야, 유튜브 뗐고. 오케이, 비제이 뗐어. 자, 가.
야, 유튜브 뗐다. 야, 유튜브 뗐다. 가자.
자, 하나.
진짜 악입니다, 여기는.
어, 진짜야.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풀어세요. 빨리 풀어. 빨리 풀어요. 빨리 빨리. <laughs> 아!
어, 죽은 거야? 뭐야?
아니요.
어디가? 현실 도피한 거야?
어? 튕겼어요?
말드님, 말드님 빨리 룸 써요.
어? 튕겼네?
야.
안녕히 계세요.
야.
뭐, 루피야?
야. 야.
안녕히 계세요.
야.
아, 진짜 주황색이야, 너?
마일드님, 아, 룸 계속 쓰고 있으셔야죠. 아, 하면 없애고 가자니까. 아.
야, 야, 원래.